안녕하세요. 신지튜브의 신지원이에요. 오늘은 제가 가끔 하던 게임인 배드워즈. 이거 뭐 제가 고드는 아닌데 30대 30 좋아하는데 한번 플레이 해볼 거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30대 30, 아 잠깐만, 이게 30대 30이야. 왜 안 되지? 왜 안 될까? 오, 됐다 됐다. 자, 하자 하자. 재밌겠다 겠다. 여러분들 근데 저는 앞으로 나가지 않고 뒤로 있습니다. 네? 그러니까 저는 공격을 하지 않고 방어를 합니다. 저는 빌더도 아니고 뭐 그냥 상관없이 그냥 방어가 하고 싶어요. 일단 방어를 하기 위해서는 제일 필요한 게 있어요. 일단 양철은 무조건 사고요. 저희 방어해가지고 다이아몬드를 모을 때 먼저 티어 업글이 가장 중요해요. 티어. 자, 이제 저쪽으로 양철을 아끼면 형이라고.
네가 가져간 돈 어디에 숨겼어?
자, 이러고 무조건 다이아몬드. 어? 다이아몬드가 왜 한 개지? 아니. 자, 이러고 4개 모일 때까지 잠수를 타줍니다. 4개가 모아지면 일단 뭐 근데 예, 배드워즈가 제가 또 좋아하는 게임은 아니에요. 저는 막 로블록스 타워 좋아하는데 타워는 근데 뭔가 요즘에는 그냥 놀려고 하는 것처럼 그냥 오빠랑 뭐 각 한 번쯤은 해줘가지고 하고 뭐 그런 거죠.
자, 이제 취업글이 안 돼 있을 때, 아, 저거 알고 싶어. 좀 더 빨리 얻고 싶어 할 때 이걸 딱 해주면은. 자, 애들이 뭐라 뭐라 하지만 저는 뭔지 모르겠. 자, 이걸로 끝이 아니에요. 이런 건 다 해줘야 돼. 자, 일단 이제 저는
우리가 바꿀 수 있어요. 대한민국 물처럼 달라진
아니, 저
국내 유일 특허공법으로
어디 보자야. 안녕이라고. 으악! 근데 발 버려. 얘들아, 버그 버그. 오케이. 그래도 다이아몬드는 버려서 다행입니다. 아, 근데 너무 고민돼. 엄마 목도리 이거 잘라야 되나? 응. 아, 그러면 자, 그래 이쪽으로 가도 이런 걸 그래야죠. 안 돼, 안 돼, 안 된다고. 야! 응? 여러분들, 한 번쯤 다들 생각해봐요. 다들 이렇게 나올 때 나 혼자 그냥 여기서 가서 침대를 딱 부시고 오면 어떨까? 저는 그 생각이 7전으로 되면 어떨까 한번 생각이 들기 때문에 한번 침대를 화끈하게 화끈하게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먼저 이거 업그레이드 해줍니다. 이게 더 기다려. 아, 그리고 떨어질 를 위한 풍선까지 사주고 가줘야 편하거든요. 또. 이러고 자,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어떤 것 같나요? 근데
아, 어떡해.
자, 그리고 양털까지 딱 가위까지 사주고 이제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가야 돼. 여러분들, 뭐 깨졌네요. 큰일 났네.
아,
오빠 뭐 봐?
오빠 노래 들어.
노래가 노래
Detroit Become Human 오프닝 리믹스 버전.
그래? 리믹스 맞아?
어, 다시 들어.
빨리 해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